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양이 발톱 손질의 중요성과 올바른 방법을 통해 여러분의 반려묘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줄 정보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발톱 손질의 중요성. 고양이의 발톱은 그들의 본능적인 행동에 필수적입니다. 발톱은 사냥, 방어, 균형 유지 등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며 특히 실내에서 생활하는 고양이에게는 발톱 관리가 더욱 중요합니다. 발톱이 과도하게 자라면 다음과 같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불편함과 통증. 발톱이 길어지면 고양이가 걸을 때 불편함을 느끼고 심한 경우 발바닥에 상처를 입을 수 있습니다. 가구 손상. 길어진 발톱은 가구나 벽지를 긁는 행동을 증가시켜 집안의 물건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사고 위험 증가. 긴 발톱은 카펫이나 커튼에 걸려 부러질 위험이 커지며 이는 고양이에게도 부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감염 위험. 발톱이 살 속으로 파고들면 감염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고양이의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발톱 손질 방법. 1. 편안한 환경 조성하기. 발톱 손질을 시작하기 전에 고양이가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부드러운 목소리로 안심시키고 고양이를 부드럽게 잡아 안정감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양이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평소에 발을 만지는 것에 익숙해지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2. 적절한 도구 선택하기. 고양이 전용 발톱깎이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사람용 발톱깎이는 피하고 고양이의 발톱 크기에 맞는 다양한 도구를 준비하세요. 발톱깎이는 다음과 같은 종류가 있습니다. 가위형. 사용이 쉬워 초보자에게 적합합니다. 기옴형. 다양한 고양이에게 무난한 선택입니다. 전동 연마기. 발톱을 부드럽게 다듬을 수 있지만 소음이 커서 고양이가 불안해할 수 있습니다. 3. 발톱 자르기. 발톱을 자를 때는 혈관과 신경이 있는 퀵 부분을 피하고 발톱 끝에서 2에서 3mm만 잘라내는 것이 안전합니다. 처음에는 약간씩만 자르며 고양이의 반응을 체크하세요. 발톱 손질은 하루에 한꺼번에 모두 진행하기보다는 매일 혹은 이틀에 한 번씩 조금씩 자르면서 고양이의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4. 긍정적인 경험 만들기. 손질 후에는 간식을 주거나 칭찬을 해줘서 긍정적인 경험으로 연결시켜주세요. 이렇게 하면 다음 손질에 대한 두려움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손톱깎이 사용에 익숙해지도록 장난감이나 스파게티 면 등으로 소리를 내며 적응시키는 훈련도 유용합니다. 발톱 손질 주기. 고양이의 발톱 손질 주기는 생활 습관과 환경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2주에서 4주에 한 번 다듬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실내 고양이는 발톱이 자연스럽게 마모되지 않기 때문에 자주 깎아야 합니다. 반면 야외에서 활동하는 고양이는 나무나 바위에 긁을 기회가 많아 상대적으로 덜 깎아도 됩니다. 추가 팁! 스크래치 포스트 활용하기. 고양이가 본능적으로 발톱을 갈 수 있도록 스크래치 포스트를 제공하면 가구 손상을 방지하고 발톱 정리 빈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건강 체크. 발톱 손질은 고양이의 건강 상태를 점검할 좋은 기회입니다. 발톱의 두께나 색 변화를 관찰해 조기 건강 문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받기. 만약 고양이가 발톱 손질을 매우 힘들어하거나 거부감이 심하다면 수의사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고양이의 발톱 관리는 건강과 직결된 중요한 과정입니다. 적절한 도구를 사용해 주기적으로 손질하고 긍정적인 경험으로 만들어준다면 스트레스 없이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발톱 관리를 통해 고양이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